안녕하세요, Soogie입니다. 이번 패치로 신규 콘텐츠 및 신규 악세, 그리고 다양한 편의성 패치와 변경점들이 있었는데요. 유월 십오일자 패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콘텐츠인 파티 던전, 버려진 센틸 요새입니다. 오 인 파티 던전으로 주 삼 회 클리어할 수 있으며 난이도는 총 다섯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클리어에 실패해도 입장 횟수는 소모하지 않고 보상으로는 완제 팔찌, 재료, 골드, 별의 기억을 얻을 수 있는데요. 팔찌의 경우 피해 감소 무시와 등급에 따른 각종 능력치가 적용되며 일반 및 전문 제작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별의 기억은 신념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깨우침의 비약 제작에 사용됩니다. 패치가 끝난 후 파티 던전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오 단계까지 빗나감 없이 딜은 박혔지만 기본적으로 보스의 데미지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방어와 명중보다는 피해 감소 및 피해량 그리고 무력 회복 관련 옵션이 더욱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죽어도 부활이 가능하지만 십 분 안에 열 줄을 깎아야 하고 부활을 해도 체력이 얼마 없는 상태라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탱킹 능력과 힐러의 유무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단계는 이 차 전직을 했고 오십 레벨 이상이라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하고 삼 단계부터는 전타를 보유하고 있어야 할 것 같고 장비나 마력주입 그리고 컬렉션 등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 단계부터는 서버 최상위 랭커분들의 영역으로 보입니다. 그럼 보상으로 얻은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동안 숙제에 지쳐 일일 퀘스트를 포기한 분들도 계시는데 드디어 스케줄러와 일일 퀘스트 자동 진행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스케줄러는 예약한 사냥터 및 던전을 자동 이동하며 사냥을 하고 시간도 정할 수 있고 물약 구매 기능도 지원하는데요. 물약 구매의 경우 자파상인에게 구매 설정을 해두셔야 사용 가능합니다. 필드와 던전을 섞을 수 있고 던전은 입장 후 순간이동을 하여 자리를 잡습니다. 물약 구매까지 가능하니 합법 매크로의 느낌이고 귀찮음을 조금 덜어줄 수 있겠네요. 일일 퀘스트 자동 진행의 경우 일일 퀘스트 하단 연속 진행을 켜주시면 됩니다. 자동 완료가 안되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네요. 그 밖에 외형 변경권과 이름 변경권이 추가되었고 탐색도 조금 더 상세하게 설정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모티콘도 다양해져서 좋네요. 이외에도 자잘하게 많은 개선 사항이 있었습니다.
마력주입의 레벨이 조정되었습니다. 사 단계는 오십에서 사십팔 레벨로, 오 단계는 오십오에서 오십 레벨로, 육 단계는 육십에서 오십이 레벨로 개방 레벨이 대폭 하향되었는데요. 특히 육 단계의 세 번째 줄에서는 기본 피해가 십이까지 뜨는 만큼 상당한 spec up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재료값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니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하게 뜬다면 사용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격전지 네임드의 리젠 장소 및 드랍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리젠 장소가 랜덤으로 변했는데요. 완전 랜덤은 아니고 네임드당 한두 곳씩 추가된 것 같습니다. 또한 기존의 네임드 가운데로 떨어지던 아이템이 던전 보스처럼 사방으로 퍼져서 드랍이 됩니다. 전보다 아이템이 많이 드랍돼서 재료값이 떨어질 듯하네요. 드랍률도 오른 느낌이 살며시 들기도 하는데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풀리고 있어서 약간 불안한 느낌도 있지만 일단은 굉장히 달달한 상황이긴 합니다. 또한 이십이 일 전공휘장 시즌이 종료되어 기존 전공휘장이 소멸됨으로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